이번에는 궁합법.
예,
좋은 궁합을 만나는 방법하고 궁합 중에 남녀 간의 궁합 중에 최고 좋은 궁합이 어떤 궁합이에요?
예. 아, 이거는 누구라도 다 알고 있는 사실이에요. 예. 제일 좋은 것은 배꼽을 맞춰봐야지. <laughs>
배꼽을 어떻게 맞춰요?
속궁합을 맞춰봐야 된다는 얘기지. 그거 두 번, 세 번 물으면 어떻게 해, 이 바보야.
아, 속궁합. <laughs> 속궁합 맞춰야 된다?
예, 속궁합을 맞춰야 되죠. 다짜고짜 가서 시간 낭비하지 말고 방 잡아서 배꼽을 맞춰보세요.
아, 그게 최고 좋아요?
최고 좋아요. 그게 제일 좋습니다.
그게 최고 좋아야 된다?
예, 예. 그게 제일 좋아요. 예. 이 싸우고 난 뒤에도 절대로 각방에서 자지 마라 그러잖아요.
음.
그래서 그 밤에 다 풀어야 됩니다. 옷도 풀고, 옷깃도 풀고, 빤스도 풀고.
아, 그래야 된다?
예, 예, 그래야지 됩니다. 이 베갯잎 정치라고 해가지고, 베갯잎에서 부부들은 이야기를 해야지 허심탄회하게 얘기하고 수용하고 인정하게 돼 있거든요.
아,
그렇기 때문에 저는 배꼽을 맞춰라고 얘기하고 싶습니다.
아, 궁합 중에 최고 중요하다, 그게.
예, 제일 중요합니다.
만약 예를 들어서 그런 게 안 맞아요, 예를 들어.
아, 안 맞는 사람들이 있어요. 예.
그런 경우 어떻게 해야 돼요?
아, 그런 경우 어떻게 해야 될까요? 정말 힘듭니다. 그런 경우에는. 진짜 힘들어요. 예, 안 맞다라고 하시는 분들이, 예, 여자분들이 겨울에 태어나시면 그런 분들이 많아요. 근데 의무감을 가지고라도 들키지 않게, 그 의무감을 들키지 않게 해주세요. 최선을 다해서. 남편을 지키고 싶다라면. 또, 아내가 막 그 활활 타오르는데 그 불을 못 꺼주는 남성분들이 있어요. 요새는 비뇨기과가 정말 잘 돼 있습니다. 예. 그리고 자기한테 맞는 색깔을 맞춰보는 것도 좋습니다. 예. 몸에 지니고 있는 것도 좋습니다. 예.
병원에 가라.
예, 병원도 가고 자기의 양기에 맞는 음식과 색깔을 해야 되겠죠. 몸에 지녀야 되겠죠. 예. 그 방법이 제일 좋습니다.
음.
예.
모르는 거는 행운신당에서.
예. <laughs>